안녕하십니까. 어, 임상심리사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나눔복지교육원장 김형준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 있는 대로 임상심리사 실습 수련에 관한 오리엔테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내용은 실습 수련과 어, 실무 경력 두 가지가 비교되어 있습니다. 어, 그 내용들을 조금 살펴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 수련을 해야 되는 대상자인지 아니면 뭐 실습 수련을 하지 않고 어, 바로 임상심리사 이 급을 응시할 수 있는 어, 분인지 이러한 것들을 좀 어, 혼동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보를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실무 경력이 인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학원을 이제 졸업하신 경우, 석박사의 경우는 우리가 이제 실무 경력을 인정해주는 범위가 있거든요. 그것은 피피티에 없는데 별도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실습 수련에 방점을 찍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임상심리사 이 급 응시자격 서류 제출이 나와 있는데요. 음, 응시자격을 보면 국가기술자격법 시행규칙 별표 십일에 사에 있는 건데요. 여기에 보면 음, 일 번 정도가 중요하죠. 이 번은 그냥 놔두시고 이천십구 년에는 이제 없기 때문에 일 호 기준만 적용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임상심리와 관련해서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은 자 또는입니다. 또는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로서 대학 졸업자, 그 졸업 예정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전문대학을 졸업한 사람은 안 되는 거죠. 사 년제 이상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에 보면 졸업 예정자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년 이월 달에 졸업한다. 그 다음에 또 코스모스 졸업이라는 게 있잖아요. 졸업 예정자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고 사 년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실무 경력에 이게 실무에 종사한 자, 사 대 보험을 가입하고 몇 년이죠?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이 바로 이제 임상심리사 응시 자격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임상심리사 이 급은 아무나 보는 시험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응시 자격 제일 호 기준으로 응시한 사람이 제출할 서류가 있습니다. 어, 어렵지 않아요. 임상심리사 이 급 응시 자격 서류 제출 경우의 수가 나왔는데요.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렸죠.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은 자 또는입니다. 이 년 이상 실, 어, 실무에 종사한 자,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이게 이제 같이 묶어져서 and, 자, 대학 졸업자이거나 대학 졸업 예정자이어야 된다. 예, 사 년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 년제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러면 이 두 가, 두 가지, 두 가지를 이제 서로 교차를 하게 되면 어, A 플러스 일은 이거잖아요. 대학 졸업자이고 그 다음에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은 자, 대학 졸업자로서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은 자. 아마 이게 가장 많을 겁니다. 이게 가장 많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대학 졸업자로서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입니다. 그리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B 플러스 원을 보면 이것도 많을 것 같아요. 대학 졸업 예정인데 아, 나 임상심리에 좀 관심이 있어서 일 년 이상 어, 실습 수련을 받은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더, 대학을 졸업하진 않았고 졸업할 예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도 좀 많고요. 그 다음에 대학 졸업 예정자인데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 뭐 이분, 이런 분들은 극히 드물죠. 왜냐하면 대학을 졸업하기 전인데 이 년 이상이나 실무 경력이 있다. 이런 분들도 좀 많이 드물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노랗게 되어 있는 이 부분, 일 년 이상 실습 수련, 일 년 이상 실습 수련, 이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선생님 저는 심리학과를 나왔어요. 그분들은 수련을 안 받습니다. 안 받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임상심리사잖아요. 심리학을 전공했다. 그러면 바로 임상심리사 이 급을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응시 자격 기준 적용에 따른 제출 서류가 있습니다. 대학 졸업자로서 일 년 이상 실습 수련을 받은 자, 아까 했고요. 자, 그러면 대학 졸업 증명서가 있겠죠? 실습 수련 증명서 뒤에 양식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대학 졸업자인데 이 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자, 아, 그러면 이게 경력 증명서가 필요한 거예요. 회사에서 경력 증명서를 떼주잖아요. 그걸 내시면 됩니다. 물론 대학 졸업 증명서 내면 되고요. 대학 졸업 예정자입니다. 이거는 이제 재학 증명서를 내는 거예요. 최종 학년 어, 재학증명서. 그러니까 사 학년의 재학증명서 이걸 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습수련을 받았으니 실습수련 증명서 같이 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제출 서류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대학 졸업 예정 증명서, 즉 어, 재학증명서 하고요. 그 다음에 경력증명서를 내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실습 수련이라고 하는 것과 실무 경력을 비교해 놨습니다. 수련은 사 대 보험을 내진 않아요. 그냥 수련 받는 거니까. 그러나 경력은 회사에 근로계약을 하고 거기에서 사 대 보험을 어, 내는 거죠. 이런 것들이 좀 다른 점이다. 그리고 실습 수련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수련이기 때문에 뭐 실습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구애를 받지 않지만, 여기 실무 경력 같은 경우는 대개 우리가 뭐 계약직이 됐든 정규직이 됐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근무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찌 보면 경력 증명서에 경력 증명서를 받을 수 있는 기본적인 조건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것들은 뭐, 어, 공단에 한번 여쭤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꼭 뭐 파트타임으로 일을 했는데 어, 경력 증명서는 뗄 수는 있잖아요. 파트타임 일해도 이런 것도 되느냐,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여쭤보셔야 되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실습 수련에 관한 것을 많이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 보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가 나와요. 먼저 실습 수련을 쭉 보시죠. 언제, 실습 수련 기관에서 정한 시간, 어, 고용보험 등 사 대 보험 가입 해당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것은 안 넣어도 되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서? 병원이나 상담센터, 대학교 부설기관 포함입니다. 저희 나눔복지교육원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어, 여러분들이 실습 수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슈퍼바이저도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무엇을? 심리상담이나 심리검사나 심리평가나 심리치료 등 임상심리와 관련된 실습입니다. 되게 이제 많이 하는 것이 심리검사예요. 그래서 심리검사의 전문성을 갖추는 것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시간이 심리검사로 많이 어, 커리를 짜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입니다. 어, 제가 공단에 여쭤봤더니 슈퍼바이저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실습수련 감독자라고 하는데 어, 이분은 이제 임상심리사 전문가죠. 현장에서 뛰고 있는, 필드에 뛰고 있는 전문가가 해야 되고요. 여기에 지도를 받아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공이수 과정으로 정신건강 임상심리사라죠. 지금은 정신건강 임상심리 관련 실습 수련을 인정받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다. 음, 실습 수련을 왜 하느냐 이거죠. 이유. 자, 실습 수련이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 맞아떨어져야 실습 수련 확인이나 증명이 되는 거고요. 자, 실무 경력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죠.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무시간, 자, 고용보험 등 사 대 보험을 가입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병원 상담센터, 청소년 상담센터, 심리연구소, 교정시설, 복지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무 경력의 범위가 훨씬 더 넓어요. 그 다음에 심리상담, 심리검사, 심리평가, 심리치료 등의 실무. 그러니까 우리가 경력증명서를 떼면 어떤 업무를 했다 이게 들어가거든요. 이런 업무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임상심리와 연관된 업무여야 되겠죠. 자, 여기 있는 부분은 실무 경력은 직장 개념이에요. 그래서 고용보험, 사 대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되는 조건이고요. 여기는 실습수련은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감독자의 지도가 필요 없죠. 실무 경력은 감독자의 지도가 필요 없는 거고 일정 보수를 받으면서 사회생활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무 경력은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일 년 이상이고 여기는 이 년 이상이에요. 기간이 다릅니다. 자, 여기서 바로 말씀을 좀 드릴까요? 실무 경력. 실무 경력 인정되는 경우가 있어요. 인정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직장에서, 직장에서 내가 근무하지 않았어요. 대학원을 다녔어요. 대학원, 어, 우리가 수료라고 하잖아요. 대학원 수료라든지 대학원의 학위를 받았다. 대학원의 학위를 받았다.
어, 대학원, 어, 그렇죠. 석사학위니까 대학원 졸업이라 해야 됩니다. 대학원 졸업이라고 해야 되고. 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 보면 학과명, 그 다음에 전공명, 학위명이 있어요. 학과명, 전공명, 그 다음에 학위명, 학위명. 이거 세 개 중에 어느 하나에서 or, or 학과든 전공이든 그 다음에 학위명에서 상담이나 심리나 치료가 포함되는 자는 어, 수련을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심리나 아, 실무 경력이 인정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수련이 필요 없죠. 실무 경력이 인정되기 때문에 심리나 상담이나 치료라는 단어가 단어가 포함되어 있다면 포함되어 있다면 경력이 인정됩니다. 이 년으로 인정된다 이거죠. 어, 그래서 바로 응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게요. 학과명은 유아교육학과입니다. 그럼 안 되겠죠? 근데 전공명이 유아교육 심리 전공입니다. 어, 심리가 들어가 있네요. 학위명은 문학석사입니다. 그러면은 어, 전공명에서 심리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인정된다는 거죠. 대학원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사 년제 학사 대학이 아니라 대학원이어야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보죠. 학과가 심리치료학과입니다. 대학원이에요. 심리치료학과다. 전공명이 예술치료, 미술치료학 전공이다. 그리고 학위명이 문학석사다. 당연히 이것도 인정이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심리, 상담, 치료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면 인정된다. 자, 이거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어, 최근에 발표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예외가 있습니다. 심리상담 치료 관련 학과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것은 조금 드문데 임상심리사 이 급 필기 과목이 있어요. 심리학개론, 그 다음에 심리검사, 심리상담, 이상심리학, 그리고 임상심리학이 있어요. 이 다섯 과목인데 이 다섯 과목 중에서 세 과목 이상을 이수하면 경력이 인정됩니다. 그런데 내가 상담이나 심리나 치료 관련 학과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복지 관련 과입니다. 복지 관련 과인데 심리검사, 심리상담, 임상심리학, 심리학개론, 대학원에서 자, 이러한 것을 세 과목 이상 이수하기가 좀 쉽지 않죠. 어, 다른 학과인데. 그래서 만약에 있다면 실무 경력이 인정된다는 거, 그것도 정보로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필기 과목의 명칭과 똑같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상심리학인데 이상심리로 대학원에 있었어요. 그럼 학자가 없잖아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이상심리학이라는 명칭과 똑같아야 된다. 단 이수 과목 명칭이 필기 과목과 동일해야 돼요. 그게 조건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 과목 이상 이수되면 실무 경력으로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그런 분들은 바로 시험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실습 수련과 실무 경력의 차이입니다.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일정 보수를 받는 직장에서의 근무 개념인 실무 경력과는 구분이 되며, 자, 실습 수련 확인서 또는 실습 수련 증명서라 하는데요. 실습 좀 더 보여드릴게요. 수련 기간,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 년 이상이어야 돼요. 자, 수련 내용, 그 다음에 실습 수련 감독자의 내용 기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감독자 내용도 중요해요. 감독자가 없으면 안 됩니다. 감독자의 자격증 번호가 있거든요. 그것도 들어가야 되고요. 실무 경력을 증명, 증빙하는 경우에도 임상심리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했다는 내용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기관에서 이 년간 근무했는데 심리와 연관된, 임상심리와 연관된, 여기 보면 심리상담, 심리검사, 심리평가, 심리자문, 심리치료가 있거든요. 이런 것을 안 하고 그냥 복지 일을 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해당 업무를 해야 된다. 그래야 실무 경력이라고 하죠. 그래야 실무 경력이라 할 수 있다. 여기에 재직기간도 들어가야 되죠. 왜, 왜냐하면 이 년 이상이니까. 이거는 이제 그겁니다. 실무 경력과 연관성이 있는 거고요. 이 번 같은 경우, 이 번 같은 경우는 실습 수련과 연관성이 있는 것을 말씀드렸던 겁니다. 실무 경력을 증, 어, 증빙하는 경우에도 임상심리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했다는 내용이 필요하다. 아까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도 말씀드렸죠. 사 대 보험, 사 대 보험 하나 택해서 경력증명서와 함께 제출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 보시고 뭐 밑에 있는 것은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실무 경력과 연관성 있는 거니까.
실습수련 확인서 서식입니다. 법정 서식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하지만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지정해준 것이 있어요. 이게 보면 있는데 자료 찾아보면 지정한 서식이 있어요. 이걸 활용하는 것이 더 좋아요. 실습수련 확인서, 실습수련 증명서, 실습수련 기간, 실습수련 내용, 실습수련 감독자 내용이 기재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사설기관에서 실습을 받는 기구, 어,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사업자 등록 증명원을 추가로 첨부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자, 이것은 이제 그 기관에서 다 챙겨줍니다. 다 챙겨주니까 여러분, 챙겨주는 것은 두 가지죠. 하나는 실습수련 확인서 이거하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증명원 이걸 챙겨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대학 증명서 있잖아요. 그걸 이제 별도로 내시면 되는 거죠. 같이 어, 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경력증명서는 국가기술자격법 시행규칙 별지 제칠 호 법정 서식을 활용하기를 권장하고 있고요. 회사 서식에도 재직기간이나 담당 업무 내용 등의 내용이 모두 기재해 있다면 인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어, 법정 서식을 보내드리고 그 서식에 맞게 회사에서 제출하는 것이 좋겠죠. 자, 이게 이제 실습수련 증명서 또는 실습수련 확인서라고 하는 확인서라고 하는 예시인데요. 자, 주소가 있고 실습 수련 받은 분의 주소, 전화번호, 그 다음에 이름, 주민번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실습 기간입니다. 실습 기간이 중요해요. 총합계 일 년 몇 월이냐. 자, 그 다음에 실습 시간. 실습 시간은 여러분들이 실습받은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시간을 그대로 기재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실습 수련 내용은 구체적으로 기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뭐 장애아동 관련 심리상담, 심리검사 이렇게 돼 있는데, 대개 이제 시, 심리검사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심리검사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쭉 했을 건데 그 검사에 몇 가지를 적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임상심리학이라든지 또는 뭐 심리상담이라든지 대개 이제 이론적인 부분도 좀 가르쳐 주거든요. 예, 그런 것들도 뭐 적으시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은 대개 기관에서 많이 어, 어, 정, 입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여기 또 중요하다 했었잖아요. 박아무개고 임상심리 전문가 제메토, 이게 증번호예요. 임상심리사 자격증 번호. 자, 요 두 가지가 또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실습 기간하고 이 어, 수련자 슈퍼바이저예요. 자, 여기 이제 아래 부분입니다. 이제 전체 다 못 넣으니까 중간에 좀 잘랐거든요. 자, 여기 이제 언제 했고, 제출 날짜, 그 다음에 이름 쓰고요. 도장이나 서명을 합니다. 위 기재사항이 사실과 다름없음을 증명합니다. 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기관 명칭을 쓰는 거예요. 이 기관 명칭과 사업자 등록 증명원이랑 대조해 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실습 수련 확인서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주의사항인데 거짓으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위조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 마라, 이런 주의사항이 써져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임상심리사 이 급 실습과 관련된, 실습 수련과 관련된 어, 오리엔테이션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좀 풀렸습니까? 어, 임상심리사 이 급 자격시험은 직업상담사 이 급과 달리 자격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직업상담사는 그냥 뭐 학력, 경력 제한 없어요. 그런 거 없이 볼 수 있는 것이 직업상담사라면 임상심리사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심리 전공을 다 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습 수련기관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저희 나눔복지교육원도 어, 강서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서구청 사거리에 있는데요. 거기에서 어, 슈퍼바이저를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실습 수련을 일 년 과정을 하려고 합니다. 나눔복지교육원 어, 사이트 주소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아실 수 있을 건데요. 그 영상에 보시면, 홈페이지에 보시면 어, 실습 수련 확인, 실습 수련에 대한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그 신청을 해주시면 그 기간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 실습 수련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일정 그리고 어, 내용, 실습 내용의 커리큘럼이 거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숙지하시고 개강에 맞춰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임상심리사 이 급 실습 수련을 하는 분들, 하는 분들에게 동영상 강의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제가 강의한, 그리고 또 임상심리 전문가가 같이 강의를 했는데요. 그 필기, 그 다음에 실기, 이러한 강의들도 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의 주된 목표는 실습 수련이 아니잖아요. 자격증 취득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도 하겠고, 거기에 대한 자료도 교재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심리검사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임상심리사로 재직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업을, 업으로 생활하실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심리검사와 심리상담입니다. 이 심리검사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여러 가지를 이번 실습 수련 과정 커리에 넣어드렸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지도사, 즉 슈퍼바이저 분이 잘 가르쳐 주실 겁니다. 그 내용을 꼭 숙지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담자를 만났을 때 또는 병원이라면 환자를 만났을 때 그것을 자신 있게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커리 그리고 또 특별한 어, 혜택도 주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잘 숙지해서 여러분들이 잘 고려해 보시고 어, 많은 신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임상심리사 이 급 실습 수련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임상심리사 이 급, 일 급, 일 급까지 올라가셔야 되겠죠. 어, 그러한 전문가로서 계속해서 어, 거듭나는 또 좋은 기회들이 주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